안녕하십니까. 진로 진학의 나침반의 신동우입니다. 아, 최근에 자주 못 뵈다 보니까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. 어, 이제 다, 다음 주나 다다음 주부터는 더 자주 만나볼 수 있도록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예, 어찌됐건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, 오늘은 이제 그 뭐야 기말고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기말고사를 뭐 준비를 잘한 학생도 있고 그렇지 못한 학생도 있습니다만, 아, 역시 요즘의 기말고사는 뭐 하루에 한 과목 내지는 두 과목 정도만 보기 때문에 사실 그 이 뭐죠? 그 이렇게 그때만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뭐 충분하진 않지만 그래도 꽤 많은 시간이 있죠. 우리 어렸을 때는 지금 기성세대의 경우에는 뭐 세 과목, 네 과목 또는 심지어는 여섯 과목까지 한꺼번에 다 보는 경우가 있었지만 요즘 하루에 한 과목, 두 과목 이런 식으로 보다 보니까 사실은 아, 그 급하게 공부를 해도 어느 정도 만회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거죠. 어, 이, 그, 그런 면에서 본다면 역시 요즘이 공부하기 편한 것 같은데 아이들은, 우리 학생들은 여전히 어렵다고들 생각하죠. 항상, 어, 그때 그때마다 학생들이 적응하는 게 달라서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그죠? 아, 어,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거예요. 대학교에서 바라볼 때 학업 역량을 본다라고 라고 하는 것은 첫째는 어, 교과 성적이죠. 근데 교과 성적뿐만이 아니라 그러면, 어, 대학에서 자주 얘기하고 있는 전공 적합성에 대한 얘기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, 아, 과목을 공부해도 어떤 걸 더 잘했느냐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뭐, 어, 어찌됐건 뭐 경영학과라든지 사회학과라든지 또는 뭐 이공계들 거의 전부는 수학을 잘하면 <laughs> 제일 좋은 겁니다. 하지만 또 그게 또 딱히 그렇다고 볼 수 없는 게 그 안에 아, 기록되어 있는 세특상의 기록의 내용이 또 어떻게 기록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학업 역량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의 느낌은 좀 달라집니다. 그러니까 아, 결국은 우리 학생들이 에, 어느 과목이든, 어, 자신이 왜 공부하기 싫을 때도 있을 거 아니겠어요? 물론 일 등급, 이 등급의 학생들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덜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보면 이제 삼, 사, 오, 육 등급의 학생들이 특정 과목에서는 성적을 더 잘 내고 더 흥미로워하고 또 어, 특정 교사를 좋아해서 더 좋아하기도 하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결국은 자기가 좋아하는 교사가 있을 때 성적은 더 잘 나오게 마련이죠.
그러니까 인사 한 번이라도 잘해라 라고 하는 의미는 사실은 그 일맥상통한 얘기예요. 왜냐하면 내가 인사를 잘하면 선생님도 나에게 따스한 눈길을 보낼 것이고, 또 그것이 아, 우리의 뇌로 하여금, 뇌 작용으로 하여금 어, 저 선생님은 나를 <laughs> 좋아하나 봐, 이런 생각을 하게 하고, 아, 내가 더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아, 동기부여의 요인이 되기도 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인사도 잘해라, 또 그런 것이 결국 기록으로도 나타나기 때문에 인사를 잘해야 된다 라는 얘기죠. 사실은 뭐 동네 친구 엄마나 동네 에, 에, 뭐죠? 아줌마? 뭐 아저씨? 이런 분들에게도 물론 뭐 여러 가지 인연관계가 있는 사이라면, 관계라면 뭐 인사를 잘 드리는 것도, 그것도 이제 매우, 매, 그 학생이 매우 그 인성이 좋다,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 것처럼 결국 학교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어쨌든 학업 역량에 대한 얘기를 좀 더 드리면, 학업 역량에서 학생의 노력하는 부분들을 교사들이 모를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. 어, 물론 다 같이 열심히 할 때 더 빛나게 열심히 한다는 것은 사실은 아, 좀 어렵죠. 하지만 평소에 내가 열심히 하는 그런 학생이라면 교사도 그런 평가를 충분히 할 수 있다. 충분히 하고 있다. 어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루에 한 과목이든 두 과목이든 지금 현재 내가 최선을, 요즘 뭐 교무실로 이제 시험 기간에는 못 가잖아요. 이제 그런 거니까 그런 것도 감안해서 내가 그 하루하루에 최대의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들, 또 그러한 노력들을 어, 어, 내가 진행해 갈 때 어, 교사들은 그것을 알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 학생들이 꼭 인지해 줬으면 좋겠어요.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는 말은 학업 역량 부분에서도 나타난다는 거죠. 그것은 첫째는 우리가 읽어볼 수 있는 것은 태도 역량에서도 볼 수 있고요. 태도나 자세의 기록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. 또 그것이 만약에 문제를 맞으면 맞, 맞는 대로, 틀렸다면 틀, 틀린 대로 어, 그 업그레이드, 그 학생의 자신의 실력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노력들을 그 이후에도 끊임없이 하고 있느냐. 이거가 학업 역량 안에 들어가는 주요한 포인트인 거예요.
물론 이 기록을 어떻게 기록되어지느냐는 아, 이게 뭐 명문대의 그 책에 보면 어, 뭐 여러 가지 사례들로 많이 있으니까 그것을 참고하기도 하고, 실제로도 학생들과 상담하다 볼, 상담할 때 어, 이런 경우는 너 어떤 경우인데 이렇게 기록해 줬어? 라고 어, 물어보면 학생들이 어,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자신의 얘기를 또박또박 하는 학생들이 있거든요. 그런 거 보면 속으로 생각하죠. 이놈이 매우 전략적이구나. 뭐, 뭐, 나, 그 남학생이든 여학생이든 그렇습니다. 어쨌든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. 그러니까 사실은 아, 이런 내용들은 우리 학생들도 아, 인지하고 있기는 하죠. 내가 지금 당장 최선을 다해야 된, 다하고 있을지도 모르고 실제로 다 한다고 하더라도 누가 알아주지 않죠. 왜냐하면 그것이 성적으로 다 이어지면 좋겠지만 성적으로 이어지지 않을 때가 더 많은 것, 그죠? 왜냐하면 나의 노력은 많은데 내 성적은 그만큼 따라오지 않는다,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, 그런 이 격차는 늘상 있을 수 있습니다만, 그런 노력들은 다른 학생도, 다른, 다른 학생들도 충분히 그만큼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사실 어, 뭐가 더 <laughs> 뭐라고 제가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어쨌든 최선을 다한다는 것, 그리고 그것은 누군가에 의해서 꼭 평가를 받게 된다는 것, 설령 이것이 학교 생활에서 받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대학이나 사회생활에 가면 꼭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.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학교를 다녀야 되는 근본적인 이유는 내가 공부를 잘하기도, 잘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 나의 습관을 아, 이렇게 만들어가는, 형성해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아, 입학사정관이나 또는 그 대학교에서 평가할 때도 학생의 그런 태도나 자세를 학업 역량이라고 딱히 규정 짓는 건 아니지만 그것이 기록상으로 본다면 어, 그것이 학업 역량으로 평가될 수 있다, 된다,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그런데 이, 이 태도나 자세에 대한 거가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다른 학생들도 그만큼 올라왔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다시 또 학업 역량이라는 부분을 좀 더 세밀하게 준비해오는 학생들이 또 나타나기 마련이에요. 이러다 보니까 매번 이렇게 학생들이 업그레이드된 수준으로 나타나게 됩니다. 그런데 그게 사실은 어마어마한 변화가 있을 것 같지만 기본적으로 학생의 태도나 자세가 제대로만 돼 있다면, 그리고 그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해는, 준비해가는 방법을 정확히만 알고 있다면 그냥 일취월장에서 늘상 다른 애들과 비교도 안 되게 높게 준비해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런 점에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라. 그리고 그것도 매우 자기주도적으로 진행해라. 그 다음에 학업 역량을 보이는 방법은 나의 태도나 자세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나의 습관을 붙이기 위한, 예를 들어 새로운 것을 연구해서 그것을 찾아보고 뭐 독서를 하든 아니면 뭔가 연구자를 찾아보든 감상문을 작성하든 또는 보고서를 작성하든 이런 방법들을 내 몸으로 익히, 익히는 과정인 거예요. 그러니까 보고서 딸랑 한번 썼다니 뭐 감상문 한번 딸랑 썼다느니 이렇게 비하하거나 할 것도 없어요. 그것 자체가 학업 역량을 높여가는 것이고, 그 내용이 어떤 거냐, 어떤 정말 신박한, 굉장히 산뜻한 또는 정말 그 기존의 기성세대에 볼 수 없는 어떤 시각으로 뭔가를 만들어낸 학생이라면 매우 창의력이 있고 매우 비판적인 사고력이 있는 학생으로 평가를 받을 수 있다. 이런 얘기죠. 그런데 그런 것들이 학교생활기록부 전체를 보다 보면 눈에 띄기 때문에 어, 그 지금 어, 아이디어, 아, 도대체 무엇을 해야, 이런 것은 사실은 아이디어 잘 모르겠으면 그것은 명문대 책에 보면 다양한 사례들이 나와 있기도 하고, 또 어, 그런 것들이, 그러니까 항상 이런 방송 보면 어떤 얘기를 전달할 때 어, 이거, 이거가 뭐야 라고 하면 또 책을 찾아보기 복잡하니까 제가 입시엔도 또 만든다고 그랬죠. 입시엔이 나오게 되면 이제 거기서 이제 쭈르륵 찾아보면, 아, 이거 가지고 내가 어떤 거를 작성해야 되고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구나, 이제 이렇게 알 수 있도록 된다는 거죠. 그렇습니다. 바로 이제 이 작업 때문에 제가 몇 주 동안 계속 어, 뭐 씨름하고 있느라고 어, 촬영을 많이 못하고 있습니다만, 어찌됐건 다음 주나 다다음 주부터는 어, 정기적으로 촬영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찌됐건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요지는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는 말은 아끼지 마라. 그러니까 내가 이번 끝까지 최선을 오늘 밤새도록 공부했다고, 밤새, 꼭 밤새라는 말은 아니지만 어쨌든 내가 내 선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 그 다음에 보면 내가 그 최선을 다했던, 예를 들어 그게 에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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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력이나 새벽 한 시거나 이거가 새벽 세네 시까지도 되고 내 멀쩡한 상태로 시험도 잘 볼 수 있는 그런 역량으로 아, 만들어져 간다라고 하는 게, 그러니까 이, 이런 거예요. 내가, 제가 이제 월간지를 만들고 있지만 월간지에 아, 이 내용이 너무 좋은데 중간에 튀어나왔어요, 아이디어가. 그러면 이 내용을 이번 달에 못 들어간다고 해서 다음 달에 들어간다고 가정하잖아요. 다음 달에 간다면 이 아이디어는 썩어버려진 아이템이 돼버린 경우가 많습니다.
자, 다시 말해서 늘상 그달 그달 내가 최, 최선을 다한 컨텐츠를 올려놔야 그 다음에 또 넘어가고 또 넘어간다는 거죠. 그럼 그렇게 되면 또 다른 또 다른 아이디어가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온다 해도 내가 늘상 최선을 다한다는 말은 아, 오늘보다 나은 내일인 거죠. 그렇지만 오늘 한 거에 내 몰빵을 다하는 것, 이게 매우 중요한 자세더라 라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 <clears throat> 우리 습관이나 습관에 부착하게 되고 나의 뇌도 움직이게 되니까 나의 평소의 실력도 업그레이드된 나를 만날 수 있게 된다는 거죠. 실제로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확신을 갖고 우리 학생들도 도전해 주시기 바라고, 우리 학부모님들도 아, 이게 이런 거였구나. 어찌됐건 끝까지 그 일단은 학생들하고 눈높이에 맞춰서 대화하려면 일단 칭찬부터 해줘야 돼요. 그죠? 야, 너 이거 했어 이러면 안 돼요. 그죠? 일단 칭찬부터 시작을 해야 얘가 내 눈높이에 좀 나의, 이, 높여서 얘기가 오가고 이럴 수 있는 거니까 일단 칭찬으로 시작을 해서 야, 우리 좀 더 해보자 뭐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그런 관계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